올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칠일 일요일 밤입니다. 저는 하울렛이고요. 반갑습니다, 페드리님.
안녕하세요. 페드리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날씨 너무 추워졌어요. 한국도 그런가요?
저희도 지금 이제 동지가 찾아와서 겨울이 이제 찾아왔습니다. 저희도 이제 곧 추워질 것 같아요. 근데 추위보다는 요즘에 다시 미세먼지가 좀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날씨보다는 미세먼지를 좀 신경 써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사화 댓글 먼저 읽어볼게요. 오늘 편집이 정말 좋았습니다. 메시님, 네, 감사합니다. 사실 요즘에 좀 편집을 좀 짜, 짧게 하려고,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미사였구나 이런 거 다 안 들어가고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어, 경기에 있어서 분석하는 영상 같은 거는 다 페드리님이 구해주시고 계시거든요. 편집은 다 제가 하고 있는데 사실 소스가 좋은 소스가 있어야 영상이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페드리님 도움을 항상 받고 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그 다음에 <laughs> 이정목님, 댓글 먼저 달고 감상합니다. 늘 응원합니다. 게스트가 누구일지 기대가 되네요. 방송 녹음 후에 차비가 바르샤 감독으로 취임하는 것이 기정사실이 되었는데 여기에 대한 코멘트도 기대합니다. 어, 오늘 다 얘기할 거예요. 게스트분도 지금 같이 지금 녹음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오늘 녹음 이 부에 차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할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뭐라고 읽어야 되죠? 이응시읒 이응님. 이거 얼굴 모양 표현, 표현한 건데, 어, 바르셀로나가 요즘 안 좋으니 데용도 내려치기 당하는 경우가 많더군요. 미안하다 데용. 데용 페드리 등을 위해서라도 빠른 시일 내에 바르셀로나가 다시 트로피를 되찾았으면. 어, 저도 이러, 이렇게 생각합니다. 데용이 처음에 이제 와서 센세이션한 모습을 보여주고 화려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요즘은 약간 팀을 위해서 뒤치다꺼리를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본인한테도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팀이 빨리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은 수아송아 추억 저장소님, 데용 아웃. <laughs> 데용 아웃이라고 이렇게 쓰셨는데, 아, 어그로겠죠? 감사합니다.
너무하시네요.
박재현님, 댓글 가리는 페드리 아웃. 댓글 가리셨나요, 페드리님?
악플 있어갖고 네, 지웠습니다.
아, 아, 악플을 쓰셨군요. 여튼 뭐 페드리님이 가렸답니다. 댓글, 아, 악플 말고 선플 달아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둥튜브님, 잘 들었습니다. 요번에는 깔끔하게 마무리된 듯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저도 항상 이렇게 칭찬받으면은 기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페드리님이 직접 소개해 주시죠. 페드리님 인맥으로 데려온 거잖아요, 게스트를. 누구, 누구 데리고 오셨어요?
이제 바르셀로나 팬 사이트 중 하나인 꾸레코리아에서 운영직을 맡고 계시는 네, 둥이님이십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둥이님.
안녕하세요.
일단 둥이님 일단 어떤 분인지 제가 좀 궁금해요. 간단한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꾸레코리아 네 명의 운영진 중 한 명이고요. 그 꾸레코리아 운영진 활동은 이천십육 년 한 시월 말부터 시작해서 지금 한 오 년, 육 년 돼가고 있어요.
어, 오래 하셨네. 네.
네, 되게 오래 되- 됐죠? 근데 제가 여기 사이트에서 하는 일은 주로 징계 관리나 그 서버 관리 등의 사이트 유지 이런 거를 담당하고 있고요. 현실에서는 그냥 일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반갑습니다.
하, 하시는 일이 징계관리, 서버 관리면 이게, 이게 제일 핵심 아닌가요?
네.
약간 이제 사이트에서 커뮤니티 활동을 할 때 징계를 받으면 이제 활동이 제한이 되고, 서버는 이제 아예 이 사이트가 돌아가려면 서버 관리가 필요하니까 사실상 제일 요직에 계신 분이 아닌가.
네네. 음,
그치? 아까 네 명이라고 하셨잖아요. 운영진 네 분.
네네. 그쵸?
약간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저는 저 말고 그 오레고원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은 어, 한, 한 해 뭐 그 팀의 일정이 나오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 그런 걸 정리해 주셔서 뭐 공지사항으로 등록을 해 주시고
네네.
그리고 이 사이트 지, 그 뭐지? 중계 같은 게 있을 때 거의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음,
그걸 매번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참여 같은 거를.
그런 거 질서 정리가 필요하죠. 그런 게 있으면.
네, 그렇죠. 그 운영진 한 분 정도는 뭐 그 댓글방 같은 데 들어가서 관리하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보면.
음,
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댓글이 막 종종 생기잖아요. 경기 중에는 좀 사람들이 막 흥분해가지고 막 욕하거나 막 이럴 수가 있으니까.
그쵸, 그쵸. 네. 어느, 어느 팬사이트나 다 그런 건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분은 어, 뭐 사이트 디자인이나 아니면 뭐 저희 사이트를 보시 그 들어가면 왼쪽 사이드 쪽에 뭐 넥스트 매치라고 막 다음 경기 일정 같은 거를 이미지로 막 표현하는 게 있어요.
네. 아, 네네.
음. 네, 그런 이미지 관리 실, 그리고 서버 실질적인 서버 관리를 그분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서버 관리는 그냥 한 해 그 서버 유지비 뭐 재계약 모음 이런 거 하, 하고 있는 거 그런 거고요.
아, 서, 서버, 서버 계약.
네네.
아,
인사관리에 돈 관리까지 하시면 완전 실세인데요?
<laughs> 그래도, 그래도 딱히 횡령 같은 건 안 해요.
그러네.
그냥 잘 저장하고 다녀요.
<laughs> 여튼 열심히 하신다고 제가, 제가 페드리님한테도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네, 꾸코에는 가입이 돼 있는 상태라 저도 이렇게 봤었는데 항상 운영진들 보면 고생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항상 이게 이 자리를 빌어서 꾸레코리아 운영진 분들 고생하시는 거에 노고에 제가 감사함을 좀 표하는 바입니다.
음. 아우, 감사합니다. 그냥 제가 대표로 나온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제가 미리 질문을 드렸었었는데 두 번째 질문, 이제 꾸레코리아는 그러면 어떤 사이트인가요?
꾸레코리아는 뭐 짧게 얘기 드리면 바르셀로나 팬 사이트고요. 정확히는.
네.
이게 처음 생긴 거는 이천칠 년 오월쯤에 그, 네, 그 펑키어스님이랑 그 미스티아이님이 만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제가. 그, 그분, 그 두 분들이 아마 다음 카페에서, 다음 카페에도 뭐 바르셀로나가 있는데 거기서 넘어오셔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 싸, 싸주도 있고 뭐 이런 데 활동하시다가 이게 바르셀로나 팬들만 모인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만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네네. 네. 음.
그래서 생긴 게 꾸레코리아인데 이게 저희가 처음에는 다음 카페나 싸주에 있던 사람들이 유입되면서 커지다가 저희가 뭐 이천팔 년, 구 년 이때 트래블이 됐잖아요.
네네. 네.
했잖아요. 트래블을.
네네네. 그쵸.
그러면서 점점 점점 더 유입이 되고
네.
이제는 한 만 팔천 명 이상의 저희가 회원이 있어요.
음.
네, 이렇게 한 십오 년 넘으니까 이 정도 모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저희가 근데 지금은 또 꾸레코리아 말고도 다른 사이트들이 많아졌잖아요.
네. 그쵸, 그쵸.
뭐 그리고 인터넷 컴퓨터로만 하는 게 아니라 또 휴대폰 같은 걸로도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저희는 이천칠 년에 만든 사이트, 만들어진 사이트이기 때문에 뭔가 좀 더 활동이 어려워졌고 이러니까 좀 사이트가 주춤주춤 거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활동을 하기가 힘든.
음. 음.
그래도 이 사이트가 지금 바르셀로나를 응원하는 한국의 사이트들 중에는 웬만한 그 좀 연식이 됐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담긴 그런 사이트로서 쭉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지금 계신 분들은 다들 이제 그런 트래블의 영광에서 이제 유입되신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조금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 한 삼십 대 중반, 사십 대 이런 분들은 이제 그 전에 레이카르트나 요런 때 이제 활동하셨던 분들이고, 저도, 어, 바르셀로나 이제 팬페이지라고 하죠. 여러 가지 팬페이지들이 있죠. 네이버 카페도 있고, 예전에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다음 카페 그 이제 처음에 이제 꾸코 만드셨다고 하셨던 분들, 그 다음 카페도 제가 가입은 안 했는데 이렇게 그 사이트는 들어가서 봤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다음 카페, 네이버 카페, 뭐 저기 또 펨코 안에서도 그 각 팀마다 탭이 또 있어요. 거기 탭이나 뭐 여러 군데 저도 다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날그날 경기 소식이나 이런 거 이슈들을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예전에는 꾸코가 되게 양질의 글이 엄청 많은 약간 그런 사이트의 느낌이 있는데, 요즘에는 아까 둥이님 말씀하셨다시피 약간 좀 사이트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접근성이 좀 떨어지잖아요. 모바일 접근성이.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주춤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 그러니까 운영진, 그러면 이제 운영진으로서 일을 하실 때 이제 고려해야 될 사안이나 덕목 같은 게 있나요?
네.
제 생각에는, 어, 분명히 약간 이런 바르셀로나 팬을 하는, 사실 아직 이제 어른, 어린 팬들, 젊은 팬들 이런 분들도 이런 팬페이지의 관리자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동희, 동희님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약간 좀, 어, 이런 덕목이나 이런 걸 좀 고려해야 된다, 이런 걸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일단 운영진으로서는 많은 그, 그 서포트를 해줘야 되잖아요, 사람들한테.
그쵸?
그러, 그러다 보니까 사이트에서 뭐 논란이 유발이 되는 의견이 있거나 그런 거를 징계하는 처리나 그리고 비영리적인 저희가 사이트니까 유지를 하려면은 개인 돈을 모금을 받아야 돼요, 또. 그리고 또 네.
아, 네네.
그리고 공식적으로 진행하는 직무나 아, 정- 정보나 비공식적으로 이- 진행되는 이벤트 같은 게 저희가 있는데 이런 활동을 서포트하면서 회원, 회원분들이 어, 불편함이 없도록 일처리하는 게 저희의 주된 사안이고요.
네.
그리고 이런 주된 사안 속에서 저희 운영진이 가져야 될 덕목은 그냥 봉사 정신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아, 왜냐하면은 이 대부분 팬사이트 운영진들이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아, 조- 개인적으로 그 팬, 그 팀을 좋아하니까 그 팬사이트의 운영진으로서 봉사 정신으로서 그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서.
그쵸, 그쵸.
돈을 받고선 하는 게 아니니까 이게 애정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애정 플러스 팀을 팀을 응원하는 팬들을 위한 봉사 정신이 있어야 된다.
네. 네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덕목이 있으면은 그 운영자로서 좀 괜찮게 활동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사실, 아, 제가 어, 저, 저도 약간 그런 거를 어렸, 지금은 이제 삼십 대지만 제가 이제 이십 대 때나 이런 때도 저도 막, 아, 그런 관리자나 아니면 혹은 카페도, 카페도 차리고 싶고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말씀하신 대로 봉사 정신이 되게 필요하더라고요. 결국에 내 주 일이 뭐 학업이라 됐든지 아니면 업무가 됐든지 일이 있는데, 어, 여가 시간에 이제 이거를 관리해야 되는데 사실 여가 시간에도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약간 그것도 포기해야 되면서까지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 보면은 참 존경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선뜻 그런 감투, 남들은 이제 감투라고 하죠. 그런 감투 쓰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저는 어렵다고 보, 보여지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맞아요. 그래서 블로그가 짱이야.
<laughs>
근데 이- 이런 감투 쓰는 거를 좋아하는 게 보통 나이, 나이 들어서는 현실에서 감투 쓰는 걸 좋아하는 것 같고
네. 음.
나이가 젊을 때는 이 온라인에서 활동이 많다 보니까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진짜 이십 대 사회 초년생?
음. 네.
근데 이런 분들이 해야지 오- 그 시간적인 제약이 없으니까 좀 더.
네. 네네.
근데 저희 같이 좀 나이가 먹은 친구들은 사람들은 현실에서 더 시간을 투자해야 되잖아요, 솔직히.
네네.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개인 시간을 할애해서 활동하는 거다 보니까 좀 더 젊은 친구들이 하는 게 좋다고 봐요, 저는 또.
음.
아닙니다. 저희는 둥이님 종신을 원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언제든 좋은 분들이 있으면 저는 뭐 언제든 내려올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나 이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니 그 약간 지금 지금 하시는 말들 속에서 약간 지금 내려 내려놓을 준비를 하고 있다.
어, 어떤가요? 네.
약간 이런 게 느껴져.
아,
그래가지고 아 이게 혹시 뭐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을 제가 지금 잠깐 했거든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나 봐요. 약간 사이트 운영에 대해서.
스트레스보다는 지금 사이트가 좀 진정이 돼- 진정이라 해야 되나? 조용해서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게 <clears throat> 사이트가 조용하다 보니까 좀 더 띄워줘야 되잖아요.
네. 네.
사이트 분위기나 뭐 이런 거를.
아, 그쵸, 그쵸.
그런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하, 하고는 있는데 이게 방향성이나 뭐 이런 게 다 안 되니까
음.
좀 아쉽긴 해요. 젊은 분들이 유입이 되기는 되는 것 같은데 이분들이 활동을 하면서 사이트가 커져야 되는데 그러질 않다 보니 않다 보니까
네네. 음.
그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또 운영진으로서 사이트를 보면.
음.
아, 약간 이게 팀 사이클이랑도 맞물리는 것 같아요. 팀이 잘 되면 또 다시 올라오겠죠? 약간. 어, 그러면은 네 번째 질문이 준비한 게 이제 운영하시면서 일화나 이제 에피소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 게 있나 이제 싶어서 먼저 여쭤봤었는데, 제가 그 전에 먼저 이거부터 하나 물어볼게요. 페드리님이랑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페드리님이랑 알게 된 거는 페드리님이 일단 사이트에서 활동을 하셨고, 네, 그리고 저희가 꾸레코리아 오픈 채팅이 있어요.
네. 네네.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아, 네네.
네, 그곳에 페드리님도 들어와서 활동을 하시고,
네.
저희가 뭐 자연스럽게 이 오픈 채팅이 생기면서 비공식적인 모임을 갖게 됐어요.
음.
네, 마침 페드리님이 지금 살고 계신 곳이 아니라 한국에 오셔서 그 서울에서 오셔 와서 저희가 그 모임에 페드리님이 나오고 저도 가고 이러면서 서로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카페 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그러면서 페드리님이 저한테 굽신굽신 거리면서
네. 네네. 네. 음. 네네. 아.
제가 네모를 준 것 같네요, 그러면.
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사이트가 활성화가 되려면 저, 저런 글쟁이들이 이제 또 글을 써줘야지 또 활성화가 되고 어그로가 끌리니까. 어, 운영진 입장에서는 충분히 투자할 만한 그런 인적 자원이라고 제가 생각은 합니다. 저, 저는.
받은 게 있어 갖고 이제 나가지도 못해 이제. 받은 게 있어서.
아, 근데 그 도, 도, 다시 독일 가신 이후로 글을 안 쓰시는 것 같은데 뭐 블로그에도 쓰시고.
<laughs> 네. 그러게요. 블로거에만 글을 쓰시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쓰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쓰겠습니다.
최근에 안 쓰니 사람들이 안 쓴다고 뭐라 하니까 쓰는 것 같은데.
음. 그러면 페드리님과의 인연은 여튼, 예, 코로나 속에서 피어난 인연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뭐 일화나 에피소드 재밌는 거 있으면 하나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그렇죠. 두 개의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제가.
네네.
<clears throat> 하나는 좀 부정적인 에피소드예요.
음, 네네.
네, 근데 이게 그 저희가 엘클라시코 경기가 열리면 네, 정모를 열어요, 보통.
네. 음.
네네. 근데 이 정모가 일 차 장소, 이 차 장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회비를 먼저 걷어서 그 돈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요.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일 차, 이 차 뭐 가지, 가니까 저희가 예산을 좀 분배를 해놓을 거 아니에요. 일 차 때는 얼마 쓰고 이 차 때는 얼마 써야겠다 이렇게.
아, 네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저희가 그 일 차 때 좀 정, 그 갔던 장소에 술집을 간, 아니, 정모 술집을 갔는데 좀 비용이 좀 나온 거예요, 생각보다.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제안을 했더니 어떤 그 분께서 자기가 별로 시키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제한을 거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서 막 따진 거예요.
음. 음. 네네.
나는 뭐 일 차만 갈 거고 이 차는 안 갈 건데 어 내가 냈던 회비 다 쓰지도 않으면서 뭐 먹고 먹고 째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아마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네. 음.
그래 가지고 저도 결국에는 그냥 환불을 해 드렸어요. 그 순간적인 마음으로는 되게 '아 그냥 돈 줘 버리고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되게 그때 잠깐 한동안 좀 좀 스트레스 받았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 거 가지고.
아, 진상이네. 근데 약간 이런 소모임이나 이런 거에 그런 빌런들이 항상 하나씩 있습니다.
네.
어떤 사람이든 간에.
전 참석하고 싶어서도 못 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정모를 안 하니까 저희가
그러니까요.
네.
아쉬운 마음이 있긴 있죠.
음. 그 다음에 두, 두 가지 준비하셨다고 그랬는데 하나는 또 좋은, 좋은 거?
좋은 에피소드는 제가 운영진이 아닐 때라서 기분이 좋았던 걸 수도 있어요.
좋았던 거. 네.
제가 신경을 덜 썼으니까 그거는. 근데 이거는 딱 그때 저희가 두 번째 treble인 그 루이스 엔리케 호의 treble 이천십오 년 정모에서인데 그냥 이때는 국내외로 메르스 때문에 이때도 질병 때문에 난리가 났었잖아요.
네네. 네. 네. 음, 네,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정모를 할까 말까 되게 운영진 분들이 고민을 하셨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전염이 될 수도 있으니까.
네네.
근데 딱 저희 팀 성적이 아주 좋아가지고 이 바로 treble을 앞둔 상황에서 안 하는 것도 좀 그러니까 하자 그래서 정모가 생겼는데 저희가 딱 기분 좋게 딱 유벤투스에 이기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잖아요.
네네.
그때 또.
네네.
그래서 막 엄청 막 소리도 지르고 막 난리도 나고 팔구십 명의 회원분들이 참여하셔서 재밌게 즐겼던 그 정모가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저는.
아니, 그러면 지금 이, 이 에피소드는 운영진 하기 전이라 그랬는데, 그러면 운영하면서 안 좋은 기억밖에 없네.
네. 네네. 네네. 아, 그러네요.
아니
아니, 이거 지금 그
아니, 좋았, 아니 잠깐만.
운영하면서부터
<laughs> 아니 좋았던 기억 많아요.
본인이, 본인이 그 정모를 주최를 이제 해야 되는 입장이 아니니까 일단 즐겼다는 거잖아. 지금 챔스 정모 할, 할 때.
아, 그쵸. 신경 쓸 게 덜하니까.
나가서 놀아도 되니까.
아, 이거는 그럼 그냥 저걸로 할게요. 꾸레코리아 활동하면서 즐거웠던 점. 이, 이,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운영진 하면서는 늘 즐거워서
<laughs> 네.
다 기억에 남지 않네요, 근데.
<laughs> 고통, 고통 속에.
아니 너무 많은 아이 근데 한 육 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 가지고 이게 기억에 남는 게 별로 없어요.
네. 네.
막 다 지워져요.
일단 바르셀로나가 꼬라박았어. 육 년 하면서 바르셀로나가 내려오기만 했어.
지금 지금 어 그런 한 사 년 삭제된 것 같아요.
<laughs> 예, 사람이라는 게 참 그래요.
네.
좋았던 기억들은 그냥 그 당시에 기뻤던 감정만 남아있고, 안 좋은 것들은 이게 다 눈, 눈에 담아놨던 게 다 머릿속에 그대로 있어가지고 각인이 돼 있어가지고 참 슬퍼요, 그런 거 보면. 여튼 둥이님의 이제 인터뷰, 인터뷰라고 해야 될까? 일 화 인터뷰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마치고요. 어, 다음 이 부로 넘어가겠습니다.